자, 오늘은 우리 같이 가치 소비. 안녕하세요, 내추럴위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참가업체는 조청 전문업체 박재영 발효본가입니다. 조청은 우리나라 고유 전통 감미료로 인공적으로 만든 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곡물에 전분질을 찌거나 삶은 후에 엿기름을 섞고 따뜻하게 중탕 혹은 묻어두면 밥알이 삭으면서 당화가 되고 그렇게 조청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박재영 발효본가 이 제품을 보면은 이렇게 박재영 발효본가 로고에 이렇게 한 사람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게 바로 박재영 대표님입니다. 박재영 대표님은 조청 상품화의 1세대로 불려요. 그만큼 축적된 박재영 대표님만의 노하우와 기술이 합쳐진 이 박재영 발효본가 제품은요, 우리가 흔하게 접하는 그런 조청 제품과 달리 울금, 우슬, 인진쑥, 생강, 하호소 같은 정말 다양한 약재를 이용한 조청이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약도라지 제품과 우슬, 발효조청 이 두 가지 제품을 준비해보았어요. 먼저 이 약도라지는요, 목에 좋은 것으로 알려졌잖아요. 가래나 기관지, 면역력 강화는 물론이고 혈당 저하, 콜레스테롤 저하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실링을 보시면 식품 첨가물, 방부보존료, 인공 착향 색소가 들어있지 않다고 적혀있는데요. 박재영 발효본가 조청은 설탕 같은 인공 첨가물을 단 1%도 넣지 않고 엄선된 약초와 쌀만을 이용한 건강한 단맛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약도라지 제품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먹어보니까 조그만 알갱이 같은 도라지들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식감이 좋습니다. 마치 좀 젤리를 먹는 듯한 그런 기분이 나요. 도라지 향도 많이 나고 단맛도 올라와서 굉장히 도라지 젤리 먹는 기분이 나는데 도라지 향이 엄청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하고 옆에를 보니까 무려 국산 약도라지가 70%가 들어있다고 해요. 일반적인 그런 공장 조청 같은 경우에는 원재료 함량이 20%인 거에 비해 이 박재영 발효본가의 조청 같은 경우에는 무려 70%가 들어있는데요. 조청의 영양과 맛을 결정짓는 약초 비율이 7대 3으로 굉장히 높으니까 원재료의 향과 맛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으면 물론이고 그런 원재료가 갖고 있는 영양 또한 얻을 수 있겠죠. 자, 다음은 박재영 발효본가의 우슬 발효조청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슬이라는 약초가 굉장히 낯설게만 느껴져요. 그래서 저도 처음 들어보는 그런 약초다 보니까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소 무릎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 모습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해서 우슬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 생김새처럼 우슬은 관절염, 타박상, 신경통 등 각종 관절 질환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한 어혈을 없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대표님도 주변에 출산한 분이 계신다면 이 우슬 발효조청을 선물로 드린다고 하는데요. 혹시 주변에 출산한 분이 계신다면 내추럴위크에 찾아오셔서 이 우슬 발효조청을 선물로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청하면은 또 이렇게 떡에 찍어 먹는 게 대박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래떡을 준비해봤는데 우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도라지 조청에 비해서 이건 굉장히 묽어요. 그 중간중간에 약도라지 그 원물이 들어있어가지고 조금 고체 같은 느낌이었는데 얘는 더 액체 같은 그런 느낌? 자, 맛있는 조청을 한번 떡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효조청을 먹어봤는데 어떤 기분이냐면 모나카라는 과자 있잖아요. 그 쌀로 되어 있어서 안에 이게 까만 앙꼬 같은 그런 제형과 그런 맛이에요. 굉장히 당도가 굉장히 높고 대신 거기서 살짝 대추향 같은 한약향이 살짝 난다? 당도가 굉장히 높아서 진짜 부담 없이 누구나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느꼈지만 확실히 정말 맛이 찐해요. 100도씨 이상으로 단시간 끓여 만드는 타사 제품과 달리 박재영 발효본가의 그 발효조청은 100도씨 미만으로 72시간 동안 푹 고아 만드는 가마솥 탕전 방식을 이용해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맛도 맛이지만 제조하는 과정에서 수분을 확실하게 증발시켜가지고 방부 보존료를 넣지 않았음에 불구하고 산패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타사 제품들 보면은 개봉 시 냉장 보관해달라 그런 말이 많이 적혀 있잖아요. 근데 이 박재영 발효본가는 조청을 드시고 나서도 실온 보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고유의 감미료인 조청을 자신의 노하우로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경지까지 끌어올린 박재영 발효본가의 발효조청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이 제품이 정말 유명한 제품이다 보니까 박재영 발효본가 제품을 흉내낸 제품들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패키지도 바꾸시고 리플렛 같은 것도 바꾸신다고 하는데, 만약에 유사품이 걱정되신다면 저희 내추럴위크 박재영 발효본가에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건 어떨까요? 8월 6일부터 8월 8일까지 코엑스 C홀에서 열리는 내추럴위크 2020에서 박재영 발효본가와 다양한 업체들이 준비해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가치 소비!